네.
제일 억울한 사람은 조지호 김봉식일 것 같아.
음.
구형 받고 나서.
아.
그거 저기 이상민이 밑에 있는 사람 아니야. 이상민이 지시받아서 한 거 아니야.
네.
아.
행안부 경찰, 그러니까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 20년 15년을 구형 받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래도 법정에 나와서 진실을 얘기하고 나름 반성도 하고 그랬어요.
네.
내가 왜 그랬나 모르겠다. 다시 돌아간다면 안 하겠다. 이상민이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
네.
근데 이상민이가 징역 15년을 구형받고 한덕수도 징역 15년이고 그럼 김봉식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왜 안 막았을까를 생각하면 저는 제일 화가 나요. 그러니까 진짜로 교수님 말씀대로 한 명, 한 명도 필요 없어. 한 놈만 있어도 돼.
한 놈.
네. 근데 그때 이 사람들은 뭔 생각을 했을까? 소위 한국 사회에서 누릴 거 다 누린 저게 지배 엘리트라고 지칭받던 사람들이잖아요. 첫 번째는 공포였을 거예요.
네.
저 윤석열이한테 쌍욕 얻어먹기 싫고 이 상황에서 내가 계엄령을 이미 선포했는데 과거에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를 다 알고 있는데 지들의 젊은 시절을 반추해 보면 그럼 내가 살아야 된다.
반대.
이게 1번이고 2번으로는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어쩔 수 없지만 돌아가서라도 그러면 국민들한테 진실을 얘기하고 나는 여기서 관둘 것인가 생각하는 사람 과연 있었을까.
맞아. 그렇죠.
두 번째는 틀림없이 계산을 했을 거라고.
음.
계엄령 되면 나는 무슨 자리를 받을까?
아.
그다음에 누가 실세가 될 것 같아? 어디 붙어야 될까?
맞아.
김용현일까? 여인형일까? 이런 거 고민하고 있었을 자들이에요, 저것들이.
아.
역사가 그런 걸 입증하죠. 여러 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식으로 똑같은 수준의 자들이 저렇게 하면은 다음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저 윤석열이를 놓고 저걸 두목이라고 생각하는 시기가 길지 않을 거라고.
음.
우리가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가 먹을 거냐, 김용현이가 먹을 거냐, 여인형이가 먹을 거냐, 노상원이가 먹을 거냐 서로 싸웠을 거라고요 또.
음.
그럼 또 쿠데타지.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진짜 그 순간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오우, 야, 너, 오우, 야, 이건 나는 좀 그래.
아우 야우.
어우.
예. 근데 이게 어떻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어우. 와, 이거는 진짜 적나라하잖아.
예.
네.
그야말로 진짜 반드시 나는 오늘 이재명을 죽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장면에서도 그게 정확하게 읽히고요.
네.
그리고 이 김진성이가 활용한 무기를 봐도 알아요.
네.
원래 있는 칼을 이 행위에 최적화되게 만들었어요. 찌르기 좋게 개조를 했단 말이야.
어.
반드시 성공해야 되는 거야. 윤석열의 총리실하고 윤석열의 국정원은 이 사건을 경미한 사건으로 축소하려고 했고요. 경찰은 대단히 재빨리 증거를 인멸하려고 물청소를 했습니다.
네.
이거는 보면 볼수록 이상한 장면이거든요. 이 엄청난 사건입니다. 일반인이 테러를 당해도 큰 사건입니다. 그런데 유력 정치인, 당 대표의 테러 사건인데 이게 물청소를 합니다. 물청소를.
저 현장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예.
어떻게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저게
물청소를 합니다. 하, 이건 진짜
현장에서 경찰들이 자체 판단해서 할 수 있는 행위는 아니잖아요, 사실.
증거를 인멸하라고 지시한 사람을 고발을 했습니다.
저렇게 테러 습격을 당하시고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런 마음이 있고요. 대통령께서 저렇게 당하신 모습을 국민들이 알아야지.
예.
안철수처럼 뭐 누워가지고 목에 긁혀 있는데 죽을 것처럼 했다는 식으로 그거 말이 됩니까?
아, 의사가 그런 말 하면 됩니까?
이 상황의 심각성을 알려야 되겠다. 그거는 대통령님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국민들이 아셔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당했다. 이렇게 살벌하게 테러를 당했다.
와.
그래가지고 저게 테러가 아니라는 증거가 뭐냐면 커터칼이니까 테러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칼을 가져왔어요. 다시. 근데 이거를 옆에를 갈았어요. 저 김진성의 행위가 뭐냐. 갈비가 있으니까 옆으로 누워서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양쪽을 갈아야 돼요. 그래서 찌르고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돌려, 돌려.
찌르고 한번 더 뛰어들어가요.
아.
네.
그러니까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갈 거를 한번 찌르고 더 들어간다니까. 이것은 전문 테러범의 훈련을 받았거나 준비가 굉장히 많이 된 행위예요. 자신의 입장문에서도 자기는 정치 종목을 한다 그러고
연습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연습했던 동영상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테러라고 지정해야 이 법에서 다시 재조사 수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이 사건을 테러로 성격 규정을 해야 그 이후에 이제 조사와 수사가 이어질 수 있는 건데 그거 왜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정권이 바뀌었는데.
그거 얼마나 쉬워요. 김상민이가 커터칼로 썼으니까 예를 들면은 나무 막대 톡톡 때린 거니까 테러 아니야 이런 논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게 확정을 됐는데 제가 이 칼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다음에 영상을 저는 그거 대통령님이 혹시 이거 보시면 얼마나 힘들어하실까 해서 공개하고 싶겠어요?
그건 확정됐고. 네. 아, 트라우마 생겨. 네.
그래서 나 대통령님께 야단 들을 각오로 공개를 한 거고 그다음에 제가 조사한 그 물청소 장면까지 다 공개를 했고 마지막에는 물청소를 누가 시켰냐 최종 아까 얼굴 둘 내가 네,
예. 네. 자,
처음에 나왔던 네.
보냈잖아요. 예?
아니 저희가 아직 공개 안 했는데요.
예.
혹시 사진 있나요?
그 두 사람에 대해서 경찰청장 직무대리에게 이 둘의 신원을 내놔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두 신원이 나왔어요.
자, 사진. 네.
아니 그 아까 동영상 그냥 틀어주셔도 되는데요.
아니, 사진이 있어요.
예.
네. 아까 그 영상에 잠깐 나왔던
예, 이 맨 밑에 이 사람이 경비교통과장 경정이에요. 경정.
네.
예, 경정이고 그 밑에가 정보경찰관이에요. 그 두 사람이 옥영미 당시 강서경찰서장의 지시를 받아서 물청소를 했다.
음.
그럼 왜 했냐?
그렇죠.
뭐라고 설명하냐면 옆에 사람도 많고 기자도 많고 이미 다 채증을 했기 때문에 지웠다 그랬는데 아무도 없는 상태까지 조용히 기다렸다가 그 전에는 우산으로 다 가려서
네.
네.
시민도 기자도 아무도 못 보게 가렸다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싹 빠지니까 없앴잖아요.
접근 못하게. 네. 네.
이게 증거인멸이잖아요. 채증하는 카메라 들고 동영상으로 찍은 거 보셨어요? 없어요. 경찰청이 완전히 거짓말한 겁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추적을 해본 결과 강서경찰서에 국가정보원에서 9명이나 갔는데 4급 총경이 경찰서장이 못 들어온다고 못 들어가요? 대한민국 국정원이? 오전에 한 번 가고 오후에 또 갔어요. 또 못 들어오게 막아. 그래서 저는 이거는 경찰 라인에서 내려온 지시다. 그래서 우철문 부산경찰청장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 이상민은 윤석열과 민정수석실의 지시를 받아서 이 증거인멸을 신속하게 했다.
누구 때문에 저거를 못하게 했을까는 뭐 반대 상황을 보면 뻔하잖아요. 자승스님 사건 났을 때는 테러도 아닌데 수십 명이 갔잖아요. 사장이 그거 왜 갔는지도 자기도 <laughs>
예. 어?
예, 다 갔어요.
그러니까 그거 왜 갔겠냐고. 근데 여기는 또 왜 안 가냐고. 그 지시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아니 그 사건도 있는데 이미 증거 다 가져가 놓고 그건 또 공개 안 해요, 국정원에서.
예, 예.
그리고 우리 대통령께서 이렇게 당했는데 국정원 대통령 직속기관이에요. 왜 테러로 지정 안 하냐 이 말이에요. 정말 속 터지는데 국정원장 이거를 지정하는 순간 지금 검찰하고 그 법원에서 가지고 있던 모든 신문조서 전부가 국가정보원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걸 대테러 관점에서 재조사하게 되고 대통령에 대해서 온갖 음해했던 영상 유튜브 다 내려야 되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추궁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김진성에 대해서 누가 태워다 줬고 누구 돈 받아서 이런 활동을 왜 했는지 다시 조사를 들어가야 되고 8페이지짜리 입장문은 언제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해서 쓴 것이냐라고 다시 조사를 하게 돼요. 테러 방지법에 따라서 지정을 해야 그게 가능하다 이거예요.
아니 근데 정권이 지금 교체가 됐는데 왜 지정을 안 하냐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질문이. 이종석 원장님 저 좋아하시잖아요. 이거는 너무 심각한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지. 영상도 저렇게.
저는 진짜 이거 이해 안 가는 대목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게.
음.
이것만큼 꼭 예.
아마도 국정원 내부에서 지금 확정 판결이 다 됐으니까 원장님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계속 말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걸 말이라고 들으면 안 되죠.
김상민이 만들어온 이 보고서 내용 그리고 판단 근거는 커터칼에 의한
그러니까 거짓이잖아
커터칼이야, 커터칼.
그러니까요.
이거는.
아예 팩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거짓이잖아.
그러니까 아예 뒤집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완벽한 거짓에 의한 보고서란 말이야.
그러니까요.
원래 기조실 법무처에서 판단을 해야 돼요.
네.
기조실 법무처에서는 만약 그때 검찰이 테러 방지법에서 고발했으면 대법원은 테러 방지법에서 더 중형을 선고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근데 이거는 덮어버리고 당시에 조태용이하고 오호령 국정원 1차장이 이거를 대테러센터에 보낸 거예요. 김상민 문건을. 그걸 뒤집어 줘야죠.
예.
신임 국정원장님이. 이번 대선 때 얼마나 총기로 뭐 저격할 거라는 둥, 뭐 낫과 도끼로 던져서 근접으로 공격할 거라는 둥 그런 첩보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방에서 그 방탄 목 뜯어가지고 그 안에 있는 쇳덩어리 빼가지고 대통령 후보님의 그 연단을 안에다가 쇠붙이를 다 붙여가지고 방탄 연단을 만들었어요.
아. 아유 진짜. 네. 아유.
얼마나 제보가 많았겠으면 그랬겠습니까?
예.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아, 결코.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이놈들아.
아, 예.
그 뒤에 하나 더 붙였어야 돼 이놈들아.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이놈들아.
예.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이놈들아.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경원 그때 당대표 되겠다고 기어 나왔을 때 그거 완전히 힘에 의해서 좌절시켰을 때 이거 김건희 작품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그때는 증거가 없으니까 이제.
증거가 없으니까 증거가 나오고 있잖아.
아, 야, 계셨던 분들 혹여나 한 10분 다루실까봐 다 가버리시네.
증거가. 내가 좀 말 좀 하니까 바로 싹 빠지시네.
<laughs> 야.
야, 요새 아주 아 재치가 많이 늘는데 야 바로 일어나시네.
있었는데.
야 끝나고 약간 이러고 계시더라고.
예.
근데 내가 얘기하니까 막 급하게 막 이렇게 하고 가시더라고.